그 저랑 이제 트러블도 일어나고 이러고 하니까 구성원들 다 그냥 그만둬 버렸었거든요. 처음만 하더라도 내가 잘, 나는 옳고 그들은 틀렸다고 생각했는데, 아, 모두가 내 생각과 같지는 않다는 거, 그리고 빨리 가려고 서두르다 보면은 그들과 오히려 이제 on the same page에 있지 못하니까 저는 저대로 그들이 답답하고, 어느 순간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그 순간에서 와, 우리 이렇게 할 수가 있네, 와 대박 라는, 그렇게 같이 모여서 정말 더 큰 가치를 만들어내는 그 시너지를 내는 그 모습이 저는 너무 좋거든요. 어, 저는 이 자리가 굉장히 좀 좋을 건 예상을 했어가지고 신현준 박사님이 이전에 공지해주자마자 아, 그때 십일월 달에 아예 토요일을 다 비워놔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기다렸었거든요. 근데 막상 와보니까 예상보다 더 좋아가지고 어, 이 책을 보면서 저는 좀 느꼈던 게 책이 굉장히 쉽거든요. 너무나 실은 간격도 많고 쉽게 읽을 수 있는데 근데 진도가 진짜 안 나가더라고요. 왜냐면은 한다 하나를 읽을 때마다 맞아 하면서 막 생각 드는 게 있으니까 그걸 또 놓치기 싫어서 막 볼펜으로 쓰고 이러다 보니까 진도가 쉽게 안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나름의 좀 좌절을 했었거든요. 아, 오늘 여기 오기 전까지 다, 다 읽고 그래서 이야기하고 싶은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와서 보니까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다들 읽구나 해서 참 좋았었고요. 제가 굉장히 인상 깊었던 구절을 이야기하자면요. 당신이 리더가 되기 전에는 성공은 전적으로 자신을 성장시키는 것이었다. 하지만 리더가 되면 성공은 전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성장시키는 것이 된다 라고 했습니다. 실은 저는 좀 신현준 박사님을 아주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대학생 때부터 신현준 박사님이 아직 뭐 그렇게 유명하기도 전에 아직도 저 기억하고 있는 게 그 페이스북에 신현준 박사님 프로필 사진 뭔가 슈퍼맨 비슷한 뭐 그런 걸 하고 있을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 어, 이런 글 쓰는 분이 있네 해서 팔로우해서 보면서 계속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데일리 리포트를 진짜 좀 일찍 알게 됐어요. 그래서 대학생 때부터 데일리 리포트 쓰고 이러다 보니까 저는 지금도 데일리 리포트 계속 쓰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 삶을 굉장히 좀 밀도 있게 살아왔었고, 그러다 보니까 사소하게 소소하게 조금 많은 부분에서 성과를 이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뭐 대학교도 원래는 진짜 학사 경고를 맞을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제가 조금만 하면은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환경에 있었는데 장학금도 못 받게 됐어가지고 굉장히 좀 전 충격이었어요. 너무 좀 어른들께 죄송했었고 그런 상황도 있었는데, 나중에는 그렇고 대학교 차석 졸업을 하는 그런 이제 그게 됐던 게 진짜 내 삶을 좀 밀도 있게 살아왔었던 거. 그리고 그런 식으로 가다 보니까 정말 내 삶에 뭘 중요하고 뭐가 좀 좋아하는지를 알게 되니까 제 꿈을 찾아서 영어 하나도 제대로 못하는데 홍콩 가서 미슐랭 레스토랑에서 일하게 되는 경험도 가지게 됐어가지고 이제 미슐랭 투 스타, 미슐랭 쓰리 스타 레스토랑에서 일을 했었고, 그러다가 아, 내 메뉴가 정말 미슐랭 투 스타 레스토랑에서 만들어진 게 단순 셰프님이 짜준 게 아니라 내가 개발한 메뉴가 고객들한테 서빙되고 그 그날의 경험을 아직 저는 잊지 못하겠거든요. 제가 만든 작은 메뉴, 이제 amuse-bouche라고 하는데 그런 소소한 메뉴가 나갔을 때는 그래도 그 즐거움이 있었지만은 제가 메인 메뉴도 만들었어가지고 고객한테 서빙했었는데 그러고 나서 서버분한테 물어봤었거든요. 그거 잘 드시고 계시냐라고 하니까 서버분이 어, 한번 물어봐 줄게 라고 했었고, 나중에 그 접시 가지고 오면서 외국인 손님이었대요. 근데 너무 판타스틱 했었다고, 어메이징하고 판타스틱 했다고 했던 그 경험이 너무 막 머리가 터질 것 같고 즐거웠던. 그래서 이 일 자체가 어떻게 보면 괴로움이 아니라 진짜 즐거움, 내 삶에 진짜 행복을 줄 수 있다라는 걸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커리어를 가고 하나씩 하나 보니까 조금 빠르게 기회를 얻어가지고 뭐 삼 년 만에 아주 작은 회사였는데 이제 뭐 연매출 백억이 되는 회사의 부사장까지, 원래는 막내 요리사였거든요. 막내 요리사였는데 그렇게 데일리 리포트 쓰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좋은 기회도 주어지고 해서 부사장까지 올라갔었는데 그때 그걸 절감을 했었던 것 같아요. 정말 제가 진정한 리더가 되기 전까지는 저만 열심히 했었으면 됐던 것 같아요. 그냥 당신이 리더가 되기 전에는 성공은 전적으로 자신을 성장시키는 것이, 것이다 라고 했던 것처럼 그 진정 제가 리더가 되기 전까지는 저 혼자 그냥 데일리 리포트 열심히 쓰고 제가 성장하니까 그렇게 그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더라고요. 근데 하지만 리더가 되면 성공은 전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성장시키는 것이 된다라고 했는데요. 아르바이트생까지 합치면 거의 백 명이 되는 회사의 리더가 됐는데 실은 저는 정말 다른 사람의 아직 리더가 될 자격이라든지 그런 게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저로 인해서 어느 순간 봤던 게 처음에는 그가 잘못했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그가 잘못된 사람이고 나는 옳은데 그가 제대로 게으름 피운다, 제대로 열심히 안 한 사람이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었구나, 나 때문에 그가 지금 괴롭구나라는 걸 알게 됐었던 것 같아요. 그런 와중에 또 만났던 게 이십칠 페이지에 삼십육 번, 빨리 가고 싶다면은 혼자 가라, 멀리 가고 싶다면은 함께 가라 라고 그 문구를 만났었는데요.
그랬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막 빨리 가고 빨리 성공을 해야겠다라는 그게 강박, 그 꿈이 있었으니까 막 하다 보니까 막 다른 사람들을 재촉하고 다그쳤던 것 같아요. 이걸로, 이 길로 가면 되는데 이거 하면 너무나 되는데 성공할 수 있는데 왜 안 하냐 하면서 막 끌고 잡아당기고 하다 보니까 실은 그들의 마음속에 그들과 같이 갈 수 있다는 그런 게 만들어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그 회사를 하다가 정말 뭐 꼭 저만의 잘못은 아니겠죠. 근데 제가 리더로 있을 당시 이제 일 호점이 너무나 잘 되는 와중에 이 호점, 삼 호점을 오픈해야 돼서 거의 삼십 명에서 육십 명을 더 채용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 저랑 이제 트러블도 일어나고 이러고 하니까 구성원들 다 그냥 그만둬 버렸었거든요. 그러니까 일 호점도 지금 돌리기가 지금 사람을 부족한 상황인데 이 호점, 삼 호점도 채용해서 빨리 해야 되는 상황에서 와, 제가 정말 큰일 나겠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막 주변에 있던 지인 셰프님들 연락해서 아르바이트 해달라 하고, 그때 제가 딱 이제 결혼 준비를 하고 있을 때인데 그 해 뭐 결혼 준비도 거의 제대로 못할 정도로 진짜 한 달에 뭐 한두 번 쉰다가 아니라 나중에 거의 그게 그 시점이 끝나고 보니까 그 해에 제가 총 쉬었던 날이 사 일인가 오 일이 안 되더라고요. 쉬었던 날이. 근데 결혼식 진짜 촬영 준비 때문에 딱 촬영이나 웨딩드레스 고를 때 잠깐 갔다가 또 다시 복귀하고 할 정도로 저 때문에 아, 이 회사가 망할 수가 있겠다라는 걸 보면서 아, 이게 진짜 나, 내가 리더로서 성장이 되지 않았구나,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걸 굉장히 크게 느꼈었던 것 같습니다. 아, 나 혼자 할 수 있는 게 진짜 많지 않구나. 진짜 뭔가 더 큰 거, 더 좋은 거, 더 멀리 가려면은 진짜 함께 해야 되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처음만 하더라도 내가 잘, 나는 옳고 그들은 틀렸다고 생각했는데 아, 모두가 내 생각과 같지는 않다는 거, 그리고 빨리 가려고 서두르다 보면은 그들과 오히려 이제 on the same page에 있지 못하니까 저는 저대로 그들이 답답하고 그들이 보기엔 제가 틀렸다라는 걸 또 보게 됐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팔십사 페이지에 마음이 맞는 사람들과 함께라면 아무것도 없는 빈 방도 기쁨으로 가득하다라는 게 너무 맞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아, 나는 언제 행복하지? 라고 한다면은 실은 제가 뭘 잘해서 상을 받고 뭐 승진을 하고 했을 때보다도 제가 가장 기쁘고 즐거울 때는 뭔가 이럴 때 있잖아요. 회의를 하거나 이럴 때 아, 이거 우리 어떡하죠? 방법이 없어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하다가 근데 누군가 아이디어를 작게 딱 던지고 근데 그 누군가 또 아이디어를 딱 받아가지고 이렇게 멋지게 또 더 만들고 만들고 어느 순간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그 순간에서 와, 우리 이렇게 할 수가 있네? 와, 대박! 라는 그렇게 같이 모여서 정말 더 큰 가치를 만들어내는 그 시너지를 내는 그 모습이 저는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아, 정말 내가 부족한 것, 함께 일하는 걸 내가 잘 몰랐구나. 그리고 또 이 함께 일하는 것을 더 잘할 수 있도록 하는 거가 너무나 가치 있구나 싶어서 그때만 하더라도 부사장이었었거든요. 그때 그래서 인터뷰했던 영상도 있는데 지금은 부사장을 하지 않고 아예 경영 컨설팅 회사로 옮겨서 경영 컨설팅 회사에서도 그냥 일하는 방식, 조직 문화를 좀 컨설팅하는 그런 회사로 옮겼어요. 이 회사도 실은 제가 그렇게 못하니까 이제 조직 문화나 일하는 방식을 잘 부족하고 못하니까 쫓아다니면서 공부하던 곳인데, 아, 이 조직은 진짜 진심으로 하구나, 정말 내가 여, 여기서 제대로 배울 수 있겠구나 싶어서 회사를 다니고 있고, 여기서 실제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컨설팅을 나가는 조직들이 정말 그들이 일을 즐거워하는 모습들, 막 신나서 하는 막 회의하고 그런 모습들을 보니까 너무나 뿌듯하고 너무나 행복한 걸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말했던 것처럼 그 마음만 맞는 사람과 함께라면 아무 것도 없는 빈방이라도 기쁨이 가득하다라는 게 결국 마음이 맞다면은 또 누구라도 다 잘 한다는 그 믿음, 그 마음이 있다면은 일은 충분히 재밌어질 수 있다. 그리고 더 그럼 즐겁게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루를 살아가는 시간 중에서 대부분이 일을 하면서 살아가니까 조금은 더 일해서 더 즐거움을 느끼고, 집에서도 일해서 스트레스를 받아서 아이들한테 아내에게 뭔가 짜증을 내는 게 아니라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아까 좀 서두에 책 읽는 게 오래 걸린다라고 했었던 게 이걸 읽다 보면은 또 다른 구절이 다시 연결되고 연결되고 하니까 이 시간을 더 가-, 제대로 밀도 있게 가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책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